이창규 기자, 드라마 굿캐스팅에 출연했던 남자 배우가 후배 여배우를 성추행했다는 보도가 나와 충격을 주고 있다. 11일 오후 스포츠경향은 지난달 23일 경기도 모 지역서 배우 A씨가 알고 지내던 배우 B씨, 모델 겸 방송인, 에게 추악한 일을 벌여 성추행 및 강간미수 혐의로 관련 사건에 대해 경찰이 조사 중이라고 보도했다. B씨의 지인에 따르면 A씨는 사건 당일 B씨를 지인들과 함께 술자리를 하자고 꾀어 A씨 아버지에게서 상속받은 경기도 모 지역의 별장으로 피해자 B씨를 유인한 것으로 전해졌다. 해당 장소가 외진 곳에 있고 B씨가 차가 없는 점을 이용해 그를 끌고 간 A씨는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다. B씨는 A씨 절친의 전 애인이기도 해서 5년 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였는데 B씨가 지인을 현장에 불러 파티를 하는 것으로 어색한 분위기를 피하려다 변을 당한 것으로 전해졌다. 가해자 A씨는 영화 대장 김창수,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 드라마 굿캐스팅 등에 출연한 것으로 전해졌다. 최근에도 영화 촬영을 진행 중이라고 B씨는 경찰에 신고했으며 피해자 조사는 마친 상태다. A씨는 16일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으며 B씨는 현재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더불어 가해자에 대한 법적 처벌을 강력하게 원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현재 네티즌들은 A씨의 정체를 두고 갑론을박을 벌이고 있다.